근데 늦은 것 같은데요 이러면? 오 쉣.
와, 쉐.
예.
어떠십니까, 선생님? 선생님, 이걸 사러, 선생님, 어떠십니까?
하면 영어. 모를까 컷.
나이스. 와드 받고 갑니다.
핑와 지우고.
<laughs>
에이스. 그냥 안 들어갈게요.
도망갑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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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갑니다.
안 들어갈게요. 살 수 있죠 선생님.
아니요, 산 것 같은데요?
이득 좀.
<laughs> 살았어요?
어? 컷.
어,
네. 숨 풀자마자.
어, 스트레스. 내 승급 좀. 내 승급. 영상을 보시기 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오, 이 새끼 난데 도란링을 들고 와? 이거 뭐야? 미쳐버린 건가? 대포라인 푸시해놨음.
어, 니가 딱 쳤다, 딱 쳤다.
나 밑으로 감, 나 밑으로 감.
딱 쳤다. 필, 필. 잡았다.
컷.
이거, 이거 드실?
줄 수 있음?
어, 먹어도 돼, 먹어도 돼.
음, 나 레드인데 돌아버린 건가? 어, 씨. 올 수 있음? 올 수 있음? 올 수 있음? 올 수 있음? 올 수 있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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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올 수 있음? 올 수 있음?
스킬 다 빠졌어.
음, 나 레드인데 돌아버린 건가? 아, 미친년.
가는 중, 가는 중, 가, 가는 중, 가는 중.
나 저거 미친년아.
Q 쓰지 말지.
아예 니 뒤에 니달리 있어서 안 돼.
가슴에 비수가 날아와
어? 미친놈인가? 그 소라카 올라가.
소라카 온다고? 와, 이걸 주유해주러 와? 이거 소라카 뒤봐주는 거 아니야?
봐봐.
주유해주려고?
있다니까.
솔킬각인데. <laughs> 점화 돌았는데.
니달리. 가는 중.
어디? 오케이. 이거 역갱 되면은 얘 딸 수 있어.
마나 없지 않습니까?
나 점화라. 갈게 갈게. 나이스.
잡았다. 오, 나이스. 궁, 갱 쓰레기처럼 썼는데?
어, 쉣.
나이스, 이 정도면 나이스. 나이스! 뭐야, 나이스.
아니,
갈리오 채팅 쳤음, 방금. 저,
아니 쟤네 이동주유소 뭐야?
십 초.
이동주유소 때문에 안 됨.
깨비. 이거 파이크 온다는데?
마나가 없어요. 파이크님 궁 있잖아요. 찍어주세요.
아!
어?
아!
어?
아, 이거 점멸로 피했어.
어?
아니야, 나쁘지 않아. 믿으세요. 신뢰를 갖고.
오케이. 아이, 어?
아니, bottom 밀고 있잖아. 라인, 라인. 긍정적으로 하나씩 찾아가면 이득이야.
긍정적 자위.
어? 메오카이. 메오카이, 메오카이. 슬로우.
가슴에 비수가 날아와 꽂힌다.
이거지.
여기 니달리. 아, 니달리 봐줘야 돼.
어, 우리 파이크 잠깐만.
예.
어, 텔 왜 타냐, 이거? 그냥 추노 되는 그림인데? 평타? 이 새끼야? 스턴? 이 새끼야? 어?
어? 딸피로 왔는데요? 선물 아닌가요?
선물이죠, 이 정도.
선생님 근데 선생님 둘이 다예요? 이즈도 있어요?
근데 이 친구 우리 채, 마저, 마저가 없어서. 어?
주유소 주유소.
주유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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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유소. 마저 없잖아. 너 마저, 마나 없잖아 개새끼야.
뻔하잖아 뻔하잖아. 피위 안돼 피위 안돼.
마나 없잖아.
버티십시오 선생님.
아?
파이크랑 가고 있어요.
족밥 새끼들. 쫄리죠? 쫄리 살짝 올라가면은? 멍청한 새끼?
어?
어? 이걸 이걸 못 맞춘다고? 저 안 죽어요. 왜냐, 죽었으니까.
죽는데요?
이미.
일단 소라칼 잘라야 될 것 같은데?
어? 미친, 이거 싸우자 싸우자. 잘 물었다. 니달리 니달리 컷.
어?
이거 마오카이 메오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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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
컷.
나이스. 이거 우리 우리 컷 이게 우리 하나씩 컷.
이즈 봐줘야 돼.
봐줄 사람이 없어. 어? 여기가 여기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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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너무 들어왔어.
저, 저 이미 이미 앞 앞대시를 한 순간이에요.
아, 지금 어차피 어차피 없어.
버티기로 버티기로.
뭐 없어. 아무것도 없어. 볼거 하나도 없어.
어 자르나?
저 앞에서 비비고 있어요?
다
앞에서 비비고 있어요.
나이스. 잠깐만, 파이크는 왜 죽어? 뒤에 니달리 있어요? 옆에 니달리야 여기.
질프 걸고 궁 쏘고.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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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나이스 나이스.
이거지.
옆, 옆에 니달리인데.
저 가인이라 이거, 이거 바로 가도 될 것 같은데?
이러고 바론 이러고 바론 바론 바론. 그냥 바론 그냥 바론.
니달리를 자르긴 잘라야 돼요. 근데 저 smite가 없어가지고.
니달리 내가 견제해줄게. 내가 견제해줄게.
어? 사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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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여주나?
사이를 잘라주면 돼. 잘라주면 돼.
나이스. 그냥 치죠 우리. 사일 밀고.
어 우린 쳐 우린 쳐.
아니네. 저, 저 멀어요. 우리가, 우리가 합류 훨씬 더 빠르. 합류 훨씬 더 빨라.
일단 버텼어.
여기
나이스.
이즈리얼.
소라카.
이즈 이즈 이즈.
너네끼리 나 소라카 볼게. 파이크랑.
오케이, 이즈 잡음.
컷.
컷. 게임 끝났네.
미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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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이러면은 믿으면 끝나긴 했다. 우리 바론이라 끝났다. 아, 안 끝나겠다 이거.
안 끝나 안 끝나. 그냥 억제기까지. 투 억제기하고 용.
아, 혼자 혼자 먹을게요. 이거 오는 애 자르실? 오는 애 자르실?
이즈 오르는 걸 자르자. 어 이즈 올라가는 거 자르자.
여기 여기. 어, 마오카이.
마오 마오는 내비두고 이즈가 맞는 것 같은데?
이즈 이즈 멀어.
아, 오케이. 이거 싸먹게?
소라카. 나 우선 나는 괜찮아. 나는 괜찮아. 난 괜찮아. 나는 괜찮아. 야, 빼야 될 듯? 님 피가 없는데?
음.
소라카 궁. 와, 나이스. 소라카 궁.
음, 버티면서 버티면서.
나이스. 이건 나이스지.
니달리 이걸 잡아?
이건 나이스지.
나 타줄게.
개꿀. 나이스. 이거 끝났다.
소라카 컷?
뒤에.
소라카 컷. 나 죽었어. 소라카 죽어. 게임 끝났어. 아, 이게 정글 차이지. 정글 차이.
나이스.
헐. 그러니까 너가 안 되는 거임. 아, 니달리?
이것도 약간 쉬운 판에서 조금 길어졌다.
전판보단 나은 듯.
막판 하죠. 선생님 승- 막판 승급자 아닙니까?
예, 올라갔네요, 이제.
아, 승급했음?
아니, 미래를 본 거임.
아, 오케이.
영상을 재밌게 봐주셨다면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